타시면서 최소한적으로 돈 들어가지 않게 그냥 타시게끔 하는 차를 판매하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자, 오늘도 멋지고 좋은 차라고 해야 되나요? 자, 가성비 대비 뭐 일하시는 데는 뭐 어, 바가지 차, 예, 뭐 나름 저희가 이제 시세 대비 저렴하게 이제 갖고 온 지 며칠 안 됐으니까요. 자, 필요하신 분 전화 주시면 제가 최대한 저렴하게 좋은 차 딱 제원적으로 딱 띄워드릴게요. 기아 더 뉴 봉고 쓰리 화물 고소 작업차 보시는 그대로고, 동해 에이피 십오 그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 거예요. 보시면 되시고요. 자, 다 들어갔습니다. 유무선 리모컨까지 다 들어갔으니까 부담 없이, 예, 뭐 작업하시는데 전혀 문제 없이, 자, 풀옵션으로 다 만들어 놓은 차량이니까 보시면 되시고, 연식은 이천이십 년, 키로수가 예습니다. 이만. 아시다시피 이거 작업하는데 비싸잖아요. 보시면 차 정말 새 차에 가까울 정도로 어, 저희가 광택이나 다 사-, 상품명 다 냈으니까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저희 고객센터 딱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를 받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직접 상담 다 해야 되니까 필요하신 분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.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. 부담 없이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차, 차라는 게 어떻게 생기고 어떻게 관리가 되고 안쪽에 담배를 폈는지 아니면 깨끗한지 보셔야 되잖아요. 자, 정말 좋은 차 보시면 상품 관리 이 정도 만들어 놓고 판다 보시고 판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서부터 걷가서 함께 보시겠습니다. 네, 보시면, 네, 전반적으로 자, 아, 아웃트리거 안쪽에도 이렇게 다 있으시고요. 라이트 보시면 백화현상 전혀 굉장히 깨끗하죠. 그리고 앞방에 돌방 보시면 블랙박스 있는 것까지 다 확인하시고요. 자, 보시면은 기스 나는 거 이거 전혀 없이, 백밀러도 마찬가지고, 아, 봉고 일 점 이. 자, 뒤에서 이렇게 사이드에서 보여드리면 자, 이쁘죠? 자, 안쪽까지 아웃트리거, 자, 이렇게, 자, 접선 레버존 보시면 거의 새 차에 가깝다는 게 작업 범위도도 보시겠지만, 어, 이렇게 영상에 잘 담길지 모르겠는데 최대한 이렇게 보시면, 네, 타이어도 새 거예요, 새 거. 보시는 그대로 뭐 건들거나 이런 것도 없고요. 일 점 이 톤 아웃트리거 여기도 다 들어가 있고, 측면 쪽에서도 이렇게 보시면, 어, 관리 상태 잘 되어 있다고 보여드립니다. 아, 그 다음에 요거 작업 요거만 따로 좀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면, 네, 이렇게 작업, 뭐 송수시 고압 세정금지라고 그래서 요거 컨트롤러랑 안쪽까지도 이렇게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네, 측면 쪽인데 아웃트리거 이렇게 잘 들어가 있고, 라이트 잘 보시면, 어, 미러 작업 차량.
어, 안쪽에 보시면 일 점 이 톤 봉고, 아, 요거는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아, 배터리 안쪽에도 아웃리거, 안쪽에 음, 음, 보시면 크레인, 아, 그 다음에 안쪽까지 이렇게 보여드리면 와이어, 아, 깔끔하게 잘 적재한 공간도 있어서 측면 쪽에 요소수 아웃트리거 측면 쪽에 이렇게 보여드리면 깔끔하죠. 네, 전반적으로 차 상태 좋게끔 잘 되어 있습니다. 네, 뒤쪽에서 보는 건데 양쪽에 아웃트리거 되게 잘 달려 있고요. 라이트, 네, 이렇게. 자, 후방 카메라 보이시죠? 전반적으로 박스 안쪽까지도 전반적으로 컨디션 좋아요. 어, 보시는 그대로 뒤쪽에서 이렇게 보셔도 어, 관리 상태 잘 되어 있다는 거 보여드립니다. 네, 측면 쪽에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어, 거의 뭐 작업을 이렇게 많이 하신 차량이 아니라는 게 눈에 띄는 게 정말 차 상태 관리 되게 잘 돼 있죠. 자, 두세 칸 안쪽에도 이렇게 지저분할 텐데, 예, 굉장히 깔끔하게, 자, 보시면 아직 비닐도 안 뗐다는 거, 어, 전반적으로 시트 상태나 안쪽까지도 굉장히 깔끔하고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어, 인버터까지 음, 몇 킬로짜리인지 보여드릴게요. 안쪽에도 천장 상태도 굉장히 깔끔하다는 거 보여드립니다. 자, 전반적으로 이렇게 보셔도 네, 매트도 안쪽까지도 자, 전반적으로 차 시트 상태도 그렇게 굉장히 깨끗하죠. 네. 연식이 얼마 안 됐는데 뭐 지저분한 게 이상할 정도로 관리 상태 잘 되어 있다는 거 보여드립니다. 네, 보시면 이제 전반적으로 어, 핸들 상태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안쪽까지도, 자, 보시면 후방 카메라 안쪽에도 열선 다 들어가 있어요. 열선, 뭐 핸들 열선, 뭐 안 들어가 있는 것 없이 잘 들어가 있고요. 기아도 일 단부터 육 단까지 정말 잘 나가죠. 자, 블랙박스 있는 거 천장. 자, 이렇게요. 어, 전반적으로 차 상태 깔끔하다고 보여드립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이제 차, 좋은 차 딱 보시면 컨디션 되게 좋죠. 어떤 차든 저희 뭐 이렇게 차를 갖고 와서 막 타고 이런 차가 아니라 웬만하면은 좋은 차 보시면 컨디션도 좋고 돈 들어가게 타시면서 최소한적으로 돈 들어가지 않게 그냥 타시게끔 하는 차를 판매하고 있습니다. 자, 저희 여담 트럭은 언제든 믿고 좋게 사후 관리까지 책임지려고 항상 노력하는, 예, 여담 트럭입니다. 자, 보신 그대로 제원정보 살짝 딱 띄워드리고요. 뭐 필요하신 제원정보 다 보시면 되시고, 요 차 제일 중요한 건 가격이겠죠. 저희가 이제 시세 대비 짝짝딱 보시면, 자, 오천이백구십만 원. 자, 보시면 어느 사이트에 다 비교해서 오천이백구십만 원이면 저희 차량에서는 최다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으니까, 자, 제 얼굴 보시고 필요하신 차 언제든지 부담 없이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. 좋은 차 싸고, 자, 컨디션 상태 최상입니다. 요즘에 뭐 경기 뭐 이런 거 다 있다고 하시는데 최대한 좋은 차 이렇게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.
예, 필요하시거나 이 차 말고도 다른 차 필요하신 거 있으면 전화 주시면 되겠고요. 언제나 좋아요, 알람, 구독 정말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열심히. 자, 그러면서 지금, <laughs> 지금까지 소개시켜드린 차 드렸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